누가 도망칠 줄 알아?
미안하지만 진지하게 싸울게.
난 내 실력을 시험해보고 싶어. 누구의 허락도 필요 없이 난 내 의지로 싸울 거야.
너와의 duel 많이 기대하고 있었으니까 실망시키지 마, 세레나. 라이딩 듀얼 Acceleration!
라이딩 듀얼 Acceleration! 나의 턴! 누가 도망칠 줄 알아? 나와라! 몬스터를 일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나타나라! 융합 소환! 카드를 세트! Turn end!
그럼 나도 열심히 해볼까? 나의 턴! Draw!
나는 몬스터 효과 발동! 나는 몬스터를 특수 소환! 나는 몬스터 효과 발동!
괴롭히는 것도 재밌겠지만 바로 해치워줄게. 미안하지만 진지하게 싸울게. 마법 카드 프레데터 프랙티스를 발동! 프레데터 플랜츠 썬듀 킹지! 썬듀 킹지의 효과 발동! 이 카드의 효과로 융합 소환을 한다.
당연히 그렇게 나올 거라고 생각했지. 몬스터 효과 발동! 나는 몬스터를 특수 소환!
프레데터 플랜츠 오프레스 스콜피오! 일반 소환 또는 특수 소환에 성공한 오프리스 스콜피오의 효과 발동! 프레데터 플랜츠 세라세니엔트! 묘지로 보내진 프레데터 플랜츠 비브리스피의 효과 발동! 마법 카드 융합을 발동! 몬스터를 융합 소환! 등장하라 레벨 오! 프레데터 플랜츠 암블로메리두스! 융합 소환에 성공한 암블로메리두스의 효과 발동! 세라세니엔티의 효과 발동!
소용없어! 리버스 카드다! 속공 마법 발동!
해석, 필드 마법 발동! 필드 마법 발동! 해석, 마법 카드 발동! 융합 소환! 등장하라 레벨 팔! 프레데터 플랜츠 드라고스타페리아! 마법 카드 발동! 카드를 세트! 카드를 세트! 카드를 덮어둔다! 배틀이다! 드라고스타페리아로 공격! 필드 마법 발동! 빨리 넘어가고 싶으니까 얼른 끝내달라고. Turn end!
간다! 나의 턴! 드로우! 패에서 마법카드 발동! 나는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드라고스타페리아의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속공 마법 발동! 프레데터 플라스트!
마법카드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몬스터를 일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함정 발동! 나타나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패에서 마법카드 발동! 나는 융합 소환! 배틀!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문답 무용! 몬스터로 공격이다!
오, 무섭네 무서워.
간다! 몬스터로 공격이다!
속공 마법 발동! 프레데터 플라스트! 필사적이네.
문답 무용! 몬스터로 공격! 난 이걸로 turn end다. 자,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
진짜 듀얼은 이제부터 시작이야. 너에게는 생지옥일지도 모르지만. 나의 턴 드로우!
나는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아니하군. 몬스터 효과 발동! 나는 몬스터 효과 발동! 나는 몬스터를 특수 소환! 아니하군. 몬스터 효과 발동!
묘지에 존재하는 프레데터 플랜츠 비브리스프의 효과 발동! 프레데터 플랜츠 비브리스프! 필드 마법 발동!
아니하군. 몬스터 효과 발동! 나타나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프레데터 플랜츠 세라세니엔트! 이제 드디어 이게 나올 차례야. 링크 소환! 배틀!
나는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나는 몬스터 효과 발동! 아니하군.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그러니까 난 이걸로 turn end.
나의 턴! 드로우! 마법 카드 발동! 나타나라! 몬스터를 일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글쎄, 과연 그럴까? 리버스 카드 발동! 속공 마법 발동!
나와라! 융합 소환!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누가 도망칠 줄 알아? 카드를 덮어둔다. 패에서 지속 마법 발동! 지속 마법 발동! 카드를 덮어둔다. 배틀! 몬스터 효과 발동! 나타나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이걸로 끝내주겠어. 플레이어를 다이렉트 어택!
패에서 프레데터 플랜츠 세라세니엔트의 효과 발동! 프레데터 플랜츠 세라세니엔트!
간다! 몬스터로 공격!
전투를 실행한 세라세니엔트의 효과 발동! 세라세니엔트의 효과 발동!
이걸로 끝내주겠어. 몬스터로 다이렉트 어택! 몬스터 효과 발동!
어, 졌어? 내가?
올바른 전략이 없으면 승리할 수 없어.